네, 선물 단타용 RSI와 피봇을 활용한 지표입니다. 그래서 일봉으로 선물 단타라든지 할 때 기준이 되는 이 보조 지표. 그 다음에 선물 분봉 단타 포지션을 잡을 때, 자, 콜 포지션, 그 다음에 풋 포지션, 그 다음에 콜 포지션, 그 다음에 풋 포지션으로 갈 수 있게 선물 단타도 됩니다. 틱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틱봉 같은 경우는 수치를 좀 바꾸시면 되는데, 자, 틱봉에서는 자, 25와 60으로 바꾸셔서, 자, 그러면 틱봉에서 선물 단타를 할 때, 저는 이제 240과 300일 지수 이평을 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보시면 콜 포지션이죠. 이쪽 보시면 콜 포지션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서는 풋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올라올 때는 콜, 풋 나옵니다. 그 다음에 분봉으로 보겠습니다. 분봉 같은 경우는 선물 지수 할 때 선물 단타. 자, 분봉 이제 3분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콜 포지션, 풋 포지션 나오시죠? 여기 풋, 약간의 풋, 여기는 자, 50선 아래로 나가죠. 그러면은 풋 포지션. 그래서 롱에도 이제 롱 포지션도 가능하죠. 롱 포지션은 이 지수를 바꾸면 됩니다. 지표 조건을 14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롱 포지션을 간다. 그러면 120이나 아니면 분봉으로도 되죠. 분봉에서 60분 보에서 롱 포지션 갈 때, 자, 요런 부분 있죠. 자, 요런 부분에서 풋 나오고 콜 나오고, 자, 콜 짧게 풋, 콜, 풋 나오고 콜, 그 다음에 여기서 풋, 이렇게 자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제 종목에도 분봉 단타가 가능합니다. 주식에서도 분봉 단타를 할 때 이 보조지표를 활용하면 좋겠죠. 자, 이거를 이제 수치를 바꾸시면 됩니다. 99로 바꿨습니다. 분봉이기 때문에 분봉 단타는 99로 한다. 자, 그러면 매수죠. 매수, 매도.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그냥사 레벨 8을 적용해서 그냥사 레벨 8 적용해 보죠. 자, 그러면 여기 패턴과 여기 패턴에서 급등을 이뤄냈죠. 그러면은 신호도 떴고 신호대에서 바로 매수를 해서 수익 실현을 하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조건 검색식에도 바로 떴었습니다. 그래서 종목이 나왔고요. 자, 보시면 매수, 매도 나옵니다. 자, 그럼 여기도 요거는 이제 선물 지수죠. 선물 지수에서도 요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피봇 저항과 그다음에 RSI의 모멘텀을 활용한 모멘텀 지표에 대한 이 활용을 해서 선물 단타를 할 때 뭐 틱봉이든 분봉이든, 자, 틱봉 같은 경우도 수치를 조금씩 바꿔가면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가는 게 좋습니다. 14, 14 해도 되고 틱봉이면 25에 60을 해도 되죠. 자, 보시면 이 부분에서 롱 포지션 나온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그래서 데드가 났죠. 그러면은 여기서 매도, 콜 매수, 매도, 그 다음에 다시 콜 매수, 자, 풋 매수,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할 때 틱봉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매매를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요 RSI와 피봇을 활용한 추세 강도 지표, 이거를 블로그에 올려놓겠습니다. 이 블로그에 올려놓으면 이 지표는 서로 이웃이 돼야 볼 수 있는 지표입니다.